우리 모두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210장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찬송가 210장을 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받지만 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우리 모두 큰 숨을 한번 내쉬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요. 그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길게 숨을 내쉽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편안한 귀한 단잠 이루고 또 이렇게 일어나서 주께서 주시는 힘을 얻어 주 앞에 엎드립니다. 아직도 풀리지 않는 피곤함이 있지만 주님께 엎드리고 보니 절로 힘이 나는 저희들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오늘도 우리의 속상함을 어디 가서 이야기할 수도 없고 또 살면서 피곤한 일들을 누구에게 주저리 주저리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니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 있는 모든 것 다 주님께 이야기하고 일어설 때는 후련함과 시원함으로 일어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오나 주님, 저희들이 주님 앞에 넋두리만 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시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한 은혜와 영화를 주시니 이 믿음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 끝에는 항상 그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저희들이 생을 살아감을 감사하는 그 감사의 고백으로 기도가 마쳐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으로 지어진 모든 것, 하나님의 성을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듯이 주님, 우리 사랑하는 말씀의 동산의 모든 성도들이 영광스럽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름 날 만큼 인기가 있거나 또 소문 날 만큼 그러한 매스컴은 못하더라도 이런 것들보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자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실수를 덮어주시고 허물을 감싸주시고 주님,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은혜와 그리고 귀한 축복의 해를 비춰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이 있으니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또 군무로 수고하는 자녀들이 있으니 건강과 오늘 사고가 없게 하시고 직장에 수고하는 자녀들 수고한 대로 애쓴 대로 대가를 얻게 하시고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자녀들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돌보셔서 서럽거나 외롭거나 억울하지 않으며 고향 땅에 있는 것보다 더 밝게 하옵소서. 오늘도 병 가운데서 간절히 낫기를 소망하는 우리의 귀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낫게 하옵소서. 하나님 깨끗하게 하옵소서. 건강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모든 말씀의 동산의 성도들, 이 귀한 말씀을 또 영상으로 함께 나누는 모든 지체들에게까지도 오늘은 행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묵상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 말씀을 저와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예, 은혜롭습니다. 꼭 제가 볼 때는 그 무덤 앞에 놓여진 십자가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죽음입니다. 내가 죽는 것이고 그리고 주님 안에 내가 부활하는 것입니다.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 영광 없다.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에게 죽음이자 영광입니다. 안 믿는 자들에게는 십자가가 어리석은 것이지만 믿는 우리에게는 영광이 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은혜롭습니다.
사순절 32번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할 주제는 아들의 피로 사신 교회입니다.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교회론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가장 기본적인 교회는 무엇인가. 이 짧은 시간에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오늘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읽은 그 본문을 가지고 오늘 우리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묵상집에 있는 새로운 번역으로 된 말씀을 다시 한번 재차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자기 자신을 잘 살피고 양떼를 잘 보살피십시오. 성령이 여러분을 양떼 가운데 감독으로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피로 사신 교회를 돌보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교회를 돌보게 하셨다. 당신들을 누가? 성령이 누구에게로 보내서? 하나님의 양떼들 곧 교인들에게 보내서, 그러니까 성령께서 당신을 하나님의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어서 교회 교인들을 보살피게 하셨다. 이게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그러면 자, 이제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딱 먼저 선을 긋고 시작하죠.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끌고 가시는 것이고 교회에 있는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지도자들이고 그 지도자들은 교인들에게 추앙을 받고 신처럼 여김을 받는 게 아니라 그들을 보살펴야 하는, 그러니까 신도들이 교회 지도자를 보살피는 게 아니라 사실은 교회 지도자가 신도들을 보살피는 것이 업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 명백하게 실려 있음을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오늘 한국교회의 문제는 뭘까? 이것이 뒤집어졌다는 데 문제죠. 성경을 뒤집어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읽기는 바로 읽는데 보고 행하는 것은 거꾸로 한다는 얘기죠. 자, 묵상집을 제가 읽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친척 결혼식에 모처럼 어릴 적 친구들을 만났는데 한 친구가 돌직구를 던집니다. 그 교회 네 거 맞지? 교회를 잘 모르는 사람에게 이런 질문을 받으면 참 난감한데요. 사실 사람들이 교회를 오해하는 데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개 목사가 교회를 팔아먹었다더라. 아무개 목사는 자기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주었다더라. 아무개 목사는 막가파식 재개발 알박기 협박으로 대박이 났다더라. 이런 뉴스가 공중파로 떠도는데 어떻게 안 믿는 사람들 탓만 하겠습니까? 교회가 누구 소유냐는 질문 자체가 참 아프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교회 앞에서 우리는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다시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진짜 교회는 누구의 것일까요? 자, 여러분, 교회는 누구의 거라고 생각합니까?
물론 법적으로야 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교회도 있을 것이고요. 또 개인적으로 목회자나 또 그 교회 민주적으로 그 교회 이름으로 소유가 돼 있긴 하죠. 자, 그건 어디까지나 재산적인 일이고요. 이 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의 실질적인 주인은 누구냐는 겁니다. 누구 거냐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주님의 것이죠. 근데 주님의 거 맞습니까? 자, 계속 제가 읽어드릴게요. 교회는 그리스 말로 에클레시아입니다. 이 말은 복음서에는 거의 안 나오는데요. 사도행전에는 유독 24번이나 나옵니다. 사도행전은 교회의 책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교회가 탄생하는 모습이 나오죠. 믿는 사람들은 함께 지내고 함께 나누고 함께 빵을 떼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고요. 그런데 사도행전의 여러 사본은 여기서 구원받는 사람을 교회에 더하여 주셨다고 말합니다. 이 교회라는 말은 정말 중요합니다. 당시의 종교 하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신전이었습니다. 신전이 곧 종교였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회중이라는 말인 에클레시아를 선택했습니다. 우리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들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바울은 그리스의 거대한 신전들이 즐비한 고린도의 교회를 세우면서 더 분명히 했죠. 여러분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우리 몸이 성전이다. 사람이 성전이다. 그 말이죠. 그렇습니다. 교회는 부름을 받고 모인 사람들입니다. 에베소에서 바울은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말씀을 가르쳤죠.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기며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 그렇게 세운 에베소 교회를 떠나면서 감독도 세우게 되죠. 교회가 든든히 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는 누구의 것일까요? 교회를 개척하고 온몸으로 부흥시킨 사도 바울일까요? 아니면 양떼를 앞으로 이끌어갈 감독일까요? 장로들일까요? 자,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피로 사신 교회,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감독과 장로들에게 한 말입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 바울은 체포되어 주님처럼 고난의 길 가게 될 겁니다. 피눈물로 세운 에베소 교회를 떠나는 바울의 마음, 다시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아는 그 마음은 어땠을까요? 바울은 감독과 장로들에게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의 피로 사신 교회를 돌보라고, 자기 자신을 잘 살피고 양떼를 돌보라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의 피로 사신, 곧 예수의 피로 사신 교회를 누가 사유한단 말입니까? 양떼를 돌보는 자는 늑대보다 먼저 자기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한국교회, 오늘날 한국교회뿐만이 아니라 많은 교회의 문제가 여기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교회를 에클레시아라고 하는데 에클레시아는 결코 건물이 아닙니다. 건물로 교회다라고 하는 그 순간 교회도 우상을 섬기는 종교에 불과합니다. 에클레시아는 회중입니다. 곧 사람입니다. 사람이 교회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뭐 건물은 그럼 뭐 없어도 되겠네. 맞습니다. 없어도 됩니다. 그러나 개인주의하고는 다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어느 곳이든 그곳이 들판이 되었든 그곳이 바닷가가 되었든 그곳이 세를 낸 뭐 체육관이 됐든 또 뭐 교회 이름이라고 쓰여 있는 교회가 되었든 어디든지 그 예수 이름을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의 모임이 중요한 것이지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때때로 건물을 갖는 것은 보다 더 우리가 가스펠을 위한, 복음을 위한, 전도를 위한 선교나 또 봉사와 헌신을 위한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갖는 것이지 건물이 없다고 해서 교회가 아닌 것처럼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회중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한국 교회는 누구의 소유도 아닙니다. 특히 제가 이런 설교를 드리면 불편해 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릅니다. 은퇴하신 원로 목사님들께서는 자기 교회인 양, 자기가 수고하고 애쓴 그 수고와 땀방울에 대해서 다 인정을 꼭 받으시려고 하는 건 아닐 겁니다. 그러나 은근히 그것에 빗대어 그 교회에 계속 남아서 어떤 선하지 못한 영향력을 주고 계신다면 교회는 누구 것인지 스스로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훗날 제가 저에게도 물어보아야 되겠죠. 자, 교회는 물려주는 것도 아닌 것이고요. 교회는 성령께서 파송하는 겁니다. 교회를 함부로 그렇게 자기 멋대로, 특히 장로님들께서 장로님들 모여가지고 장로님들 뜻대로 교회를 쥐었다 폈다 하는 것 또한 똑같은 상황입니다. 여러분의 기분에 의해서, 또한 여러분의 파당에 의해서, 여러분의 분위기와 환경에 의해서 교회를 그렇게 이끌고 가고, 여러분의 짧은 경험의 지식을 가지고 그렇게 여러분의 교회를 이끌어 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항상 엎드리는 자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충분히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호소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오늘 한국 교회의 어떤 재정적인 문제, 조금 전에 보았듯이 요즘도 그 알박기를 통해서 돈이나 계속 벌어들이려고 하고 힘 있는 자들과 결탁해서 권력의 힘 또는 대중의 힘을 통해서 교회의 세를 늘리려 하고 또한 교회의 재정이나 또한 교회의 세습의 문제, 오늘 우리가 다 회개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면 교회 간판 이름은 있지만 교회는 아닙니다. 에클레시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목회자들은 교인을 돌보아야 합니다. 저도 회개해야 되겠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연약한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를 사랑합니다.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몸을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